금융위원회가 서민금융지원체계 개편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정책 서민 자금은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개편하고 민간 서민금융을 활성화해서 서민층의 부담을 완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김유영 기자입니다.
신용등급 칠 등급에서 십 등급의 저신용자를 위한 정책 상품이 새로 생깁니다. 안전망대출의 이십사 퍼센트 금리를 십 퍼센트 중후반대로 낮추고 성실하게 상환할 경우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포인트 금리를 인하합니다. 그동안 민간 금융기관은 중저신용자에 대해 이십 퍼센트의 고금리를 부과했는데 정부는 내년에 중금리 대출 상품 공급을 위해 칠조 구천억 원을 설정하고 좀 더 신용도가 높은 계층은 십 퍼센트 초중반대 민간 중금리 대출로 유도할 예정입니다.
정책금융이 맡아온 이러한 역할의 상당 부분을 점차 민간에게 이양하고 상대적으로 보다 어려운 계층에게 정책금융의 지원이 집중될 수 있도록 방향 전환이 있어야 한다라는.
신용회복을 위한 지원 제도도 개선됩니다. 먼저 일시적인 자금난을 겪는 차주가 저신용의 굴레에 빠지지 않도록 연체가 발생하기 전부터 지원하는 상시 채무조정제도가 도입됩니다. 불가피하게 연체에 빠진 차주에 대해서는 채무 감면율을 지난해 이십구 퍼센트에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사십오 퍼센트로 대폭 확대할 예정입니다. 사실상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소액 연체자는 일정 기간 성실하게 상환할 경우 잔여 채무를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청년층이 불리한 신용정보로 인해 취업에 제약을 받지 않도록 제도도 개선됩니다. 정부는 다양한 서민금융정보를 몰라서 이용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기존 상담센터를 통합 정비하고 종합재무진단 기능을 도입해 소비자 개개인에 맞는 최적의 상품을 추천해주기로 했습니다.
지출 습관 그리고 신용관리에 어떤 문제는 없는지, 또 대출보다는 채무 조정이 필요한 건 아닌지 이러한 그, 어, 종합적인 진단과 이에 따른 처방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지난 이천팔 년 시작된 미소금융은 민간 운영의 자율성을 보장하면서도 실태조사와 외부 평가를 통해 책임성과 투명성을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케이티비 김유영입니다.